이게 나야. 아, 쉣, 또 인프야.
자자자, 아이고야, 범인 두 명이 잡았네.
못
자, 여러분.
왜 죽였어?
범인,
갱제야.
네.
범인 두 명 잡았습니다.
증명 좀 해줘라.
예?
나 좀 증명해달라고.
아니, 아니, 아니 지금 토마토가 나를 잘못 본 것 같은데, 자 일단 토마토가 다쁘 죽였고요. 약간 소니는 믿는 입장으로서.
야, 갱제야, 왜 나 얘기 안 해줘? 증명해달라니까?
아니 형 근데 그거 있잖아. 아니 나 잠깐만, 나, 나 먼저 말할게.
얘기 안 하고 싶은데.
아니 근데 그 미사일 하는 거 있잖아. 그거 하면 막 움직이지 않아?
오른쪽에 미사일 나갔잖아.
어.
아니 저 무서워가지고 튀었는데 안 나오길래?
그럼 토마토네. 토마토가 만약에 타요 형이 아, 타요 형은 저 미사일 했다는 걸 거짓말 칠 리가 없어.
아니 아니 진솔아, 이거 시체가
왜냐면
이거 존나 큰 도박이야, 미사일 했다는 거.
애초에
그거를 거짓말하면 무조건 걸리기 때문에 거짓말할 필요가 없지.
그렇지, 거짓말할 필요가 없고 그 상황에서 존마조시 타요 형 보고 왜 죽였냐 하는 거 보고 눈길이는 존마조이 죽였다고 하니까 존마조 해야지.
이고. 어, 그리고
그래. 그리고 갱제도 존나 의심스럽네.
존마조 찍을게요. 그냥 존마조 찍을게요.
네, 존마조 찍으시고요.
다음에 갱제 찍을게요. 갱제 나
아니 타요 형! 타요 형! 나 형이 무서워서 도망갔다고요.
너는 도망간 적이 없어. 너 계속 같이 있었어.
아 그럼 형 나 미션 하는 거 봐요. 게이지 올라가는 거.
아니 안 볼 거야.
아 와요.
손님,
아 진짜.
아니, 넌 날 죽일 거니까.
믿어도 돼요?
안 죽여.
믿어요. 아까 같이 봤죠?
<laughs> 믿어도 돼요?
네, 믿어요.
자,
어머나.
얘기할까요?
타요 형님 아직도 저 같아요?
눈길이는 확실하게 좀 믿고 가고 싶어서.
아니 타요 형 저 같냐고요?
어, 아직도 너 같긴 해.
아니 저
이거 전기실은 아니고 이거 시체 발견 위치 씨씨티비실 바로 입구거든.
음.
음.
난 진짜 나는 중학교 이 학년이 생각났어 이번에.
아니, 시체
이번 미션에서 왠지 알아? 저 주유만 두 번이나 했어요.
시체 하나야, 시체 하나.
하나야 맞지? 아까 일 대일 교환다고 지금 진솔이 죽었으니까.
아. 갱자 너 어디서 뭐 했냐?
다음 타이밍 맞추면
자, 자, 내 동선 알려줄게. 그 아홉 시 그 원자로 위에 보면 주유하는 데 있거든? 거기서 주유를 빡시게 했어. 그리고 한시 쪽으로 가는 터진 거야.
돼요. 아, 주유하는 데 없어요.
있어, 있어.
어,
그 주유 쭉 누르는 거 있어.
없어요.
아, 씨발, 뽀뽀 개새끼. 나 이거 아니면 꿀탱탱이야.
아니, 니가
아, 아니야, 진짜 나 아니면 꿀탱탱이야. 개소리야, 진짜. 나 아니면 꿀탱탱이야.
난 아니에요. 미안한데.
이거 무조건 걸고 가야 돼서 열었고요. 한명 겁시다 이거. 케이크이면 케이크 끝이라.
자, 이거 그럼 저 얘기할 거나 있습니다.
네.
저는 유언에 따라야 된다고 봅니다.
그, 아니 아니 그 이것도 있어요. 그 맨 처음에 토마토가 그 다쁘 죽인 거 제가 얘기했잖아요.
네.
근데 거기서 소님도 같이 있었는데 소님이 그 시체를 보고 그 같이 토마토랑 위로 올라가더라고.
왜냐면
나 그거 왜 그런지 묻고 싶었어.
아, 그러니까 저도 그때 왼 왼쪽에서 내려오면서 마토가 죽인 걸 봤어요. 그래서 눈이 마주쳐가지고 올라갔죠.
그치.
마토가 저를 따라왔어요.
뭐야?
너 누구 찍었어?
아니 이거 손님 아까 내가 시체 보면 신고하라 했는데 시체 신고 안 한 거부터 손님 가야지 이거 어떡해.
아니죠, 아니죠.
나 근데 손님
저 아니면 눈길님이.
시민이면 제가 그럼 시체 보면 신고하라 도망가지 말고.
그래.
아, 저 보자 보자마자 눌렀다니까요.
그러니까.
도망.
아이, 알아.
근데 그거는 다른 사람이 눌렀기 때문에 음.
손님 믿어요.
누르면 인정인데.
믿어요.
손님 저 믿어요. 임포스터인 거 믿을게요.
저도 믿어요.
저, 저 아니면 눈길님 죽여주세요.
아니야, 너 맞아.
아이고
맞아.
왜 죽였어, 쏘대장?
보자고. 왜 죽였어?
어? 어 뭐야 진짜 아니야?
졌다. 어, 전등 고치겠다. 전등 빨리 고치고 이제.
오빠 마이크 마이크.
나야?
응.
근데 이거?
근데 이거 저 의심할 할 말 없는데 진짜 소님 시체 보고 도망갔어요.
일단 이거
나 그래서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. 토마토랑 같이 도망가길래.
우끼리 가야 돼.
이거는 어쩔 수 없어.
아니야.
왜냐면 다 몰아갖고 죽인 거기 때문에.
아니지. 이거는 소님이 실수를 했어. 이건 진짜로.
그런 했으면 눈기야?
이건 나중에 끝나. 아니 형 진짜 정확히 어떻게 했냐면은 봐봐. 나 그 세 명이 다
아니 나 그런 게 아니라.
아니 난 너의 뱀의 혓바닥에 놀아나지 않을래. 그냥 난 너 찍을래.
음.
그럼 너 나락당 가는 거야 임마 시민이면은.
아, 눈기는 찍으면 돼요?
그래, 나도 난 뱀의 혓바닥에 노, 놀아나지 않아. 그리고
또.
아리 라코야 설마?
비제이 비제이
야 이거 아리인데.
네.
관음증인데 관음을 안 했다는 거는
야, 아리 라코였나봐.
아니 타요 타요 형
어
아니에요.
이거 탱탱이랑 라코야 형.
저 같이 안 했는데요.
너 돌아가잖아 지금.
타요님 팀에서.
아니야. 그
아, 아니야.
야, 잘했다 탱탱아.
야 그냥
비제이, 비제이 관음인데 안 했잖아. 내가 죽였어.
야.
아니 끼리 잠을 다 했냐?
눈끼님 믿어요.
야, 뭐야?
아, 이거 내
야, 야, 탱탱아, 우리 도대체
예.
눈끼님 믿어요.
누구를 의심한 거냐?